네, 의뢰 게시판 최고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챗GPT 쓰시는 분들은 저처럼 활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메모장에 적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김비서 기억해줘. 닐먼, 갱게르, 칼리단, 세틸, 니라스, 요나스, 클레벤, 크로아, 티미르 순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돼.
네. 이미 업데이트 완료했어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또 말씀해 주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쓰시거나 등록하시고, 글라시스, 취소하고 종료. 글라시스를 직접 찍으셔야 돼요. 글라시스를 찍고 주민. 처음에 뭐라 했지 내가?
처음에 말씀하신 시퀀스는 닐문, 갱게루, 칼리단, 셰틸.
하나만.
네, 그 다음엔 리라스를 추가하셨어요. 지금은 그 시퀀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닐먼에서 멈춰있자. 닐먼으로 갑니다.
알겠습니다. 닐문에서 멈춰두겠습니다. 다른 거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자, 닐먼을 수락해요. 수락하시고 이렇게 누르면 걸어가잖아요. 안 됩니다, 이거. X자 눌러서 글라시스 숲. 아, 얘는 수행지역은 글라시스 숲이네요. 그럼 얘는 뛰어가도 되거든요. 예. 같은 지역이면 일단 뛰어갑니다. 엄청 빠르게 깰 수 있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물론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보통 자동 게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뛰어가게 두시더라고요. 예. 김비서 닐먼 다음 누구야?
지금 기억하고 있는 시퀀스에는 닐문 다음이 없습니다. 혹시 다음 순서를 추가하고 싶으신가요?
닐먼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로는 갱게루입니다. 또 궁금한 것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갱게르 찍고 넘어갑니다.
이거 받았죠? 또 바로 가서 받는 거예요. 이 게시판 의뢰를 어차피 얘한테 뛰어갈 거 직접 그냥 제가 찾아가는 겁니다. 받고 우트가르드 요새 2층 가라니까 받자마자 우트가르드 2층 중간에 있는 몬스터 찍어서 이동해요. 그러면 한 1km 뛰어갈 거 300m만 뛰어가면 되거든요. 아마 의뢰 속도를 진짜 저는 10배까지 줄일 수 있다고 봐요. 내가 두세 배, 4배까지 뛰어가는 그런 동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김비서 세 번째는 뭐야?
세 번째는 칼리단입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글라시스의 칼리단 찾으면 됩니다. 저는 거의 임무급으로 지금 의뢰를 깨고 있는 거죠. 전사의 꽃, 우트가르드 요새 3층. 바로 우트가르드 요새 3층 찍은 다음에 제일 중앙에 있는 보스 하면 300m. 약간 이런 식으로 의뢰를 진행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남들보다 느리다. 물론 비슷하겠죠. 같이 하시는 분들. 근데 이렇게 저처럼 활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 이 게시판을 빨리 끝내야지 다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약간 소소한 꿀팁이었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시드 후원 가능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